자, 엑셀 파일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목은 부동산 투자 노트라고 했고, 베이지색 셀은 직접 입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 에버그린 색 셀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 첫 번째 단계죠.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보유잔고, 내 통장 안에 이천삼백팔십만 원 있다. 가용 신용대출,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사천만 원 정도는 신용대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죠? 주거래은행 방문하시면 굉장히 쉽게 알 수 있고요. 어, 조달금리는 얼마가 되고 한 달에 이자는 얼마 정도 나온다. 그리고 기타 영끌이라고 해놨는데 뭐 부모님 찬스를 쓴다 라고 표현을 하면 표현하는 거고요. 어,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차용할 수 있는 자금이 이천만 원 정도 있다. 그러면 조달금리는 사 점 육 퍼센트 적정 이자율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 이자는 이만큼 된다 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내가 조달 가능한 금액이 팔천삼백팔십만 원이네요. 팔천삼백만 원 정도 조달 가능할 수 있고, 이 돈이면 어떤 풀을 봐야 되느냐? 이 부동산을 매입하면서 내가 오십 퍼센트의 대출을 활용하겠다라고 하면 매가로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매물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육십 퍼센트 정도의 대출을 활용하겠다라고 하면 일억 팔천삼백만 원 정도의 매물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비용에는 취등록세, 중개비용 이런 부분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집을 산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 퍼센트죠. 무주택자라고 가정했을 때 세금 지출에 대한 비용이 낮아지면 일억 구천팔백만 원짜리까지 집을 보셔도 돼요. 그러면 취득세는 일 점 일 퍼센트, 중개보수는 요율이 낮아지겠죠. 그죠? 구십오만 원, 뭐 법무 비용은 삼십만 원, 그 다음에 뭐 기타 보험료라든가 뭐 이런 부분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혹시라도 도배장판 간단한 인테리어가 필요하면 그런 비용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내가 이 집을 사는데 일억 구천만 원이고 기타 세금, 제반 비용 다 포함해서 일억 구천육백만 원의 지출이 되는 겁니다. 이 집을 사면서 집값, 취등록세, 중개수수료, 법무비용 이런 부분 포함해가지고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 지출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 집을 사면서 내가 돈을 얼마만큼 차입을 했느냐, 돈을 얼마만큼 빌렸냐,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은행으로부터 빌린 돈은 담보대출은 천백사십만 원이고요. 아까 얘기했던 신용대출까지 다 끌었네요. 그죠? 신용대출 사천만 원. 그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건 뒤에 다시 얘기할게요. 그리고 기타 차입금, 어, 이제 아까 말했던 뭐 부모님께 돈을 빌린다든가 뭐 형제로부터 빌린다든가 이천만 원 정도 빌려가지고 전체 차입은 일억 칠천사백만 원. 내가 순수하게 자기 자본 지출 금액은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지출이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수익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매입했을 때 지출 총액은 일억 구천육백, 빌린 돈이 일억 칠천사백, 실제로 내 돈은 이천이백만 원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천이백만 원 들어가면서 실제로 거주를 하게 되면 사십삼만 삼천 원의 이자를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이 집에 거주를 안 하게 되면 임대를 놓게 되죠. 그러면 뭐 월세가 육십만 원이다 라고 하면 뭐 수익률은 요 정도 되는데, 월세가 육십만 원이면 보증금을 천만 원 받겠죠. 그죠?
보증금을 천만 원 받으면 내 순투자금은 천이백만 원 정도 투자고 수익률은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 굉장히 뭐 괜찮은 수익률이죠. 직접 거주를 하게 되면 월세 대신 이자만 부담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다른 사람 세를 놓게 되면 어, 내가 소액을 투자를 해서 임대 수익을 노릴 수 있게 되는 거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메모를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가를 사겠다라고 하면 어, 요거를 상가 취득세율로 바꾸시면 돼요. 주택은 일억 구천까지 살 수 있었지만 세금 지출 부담이 늘어나면 상가는 일억 팔천사백까지밖에 못 사게 됩니다. 그러면 일억 팔천사백짜리 상가를 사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했을 때 뭐 중개 보수도 올라갈 수 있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네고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우측 메모를 보시면 취득 자산의 종류에 따라서 취득세를 먼저 입력하라 라고 해놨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 보유 현황, 법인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토지나 상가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중개보수 요율표도 확인해야 되고, 어, 보수액 협의 시에는 요율로 협의하는 게 유리합니다. 법무 비용에는 세액, 공과금, 채권 할인액, 법무사 보수를 구분해서 파악을 하시고요. 엑셀 자료 수정하실 일이 있으시면 여기 요율로 수정하시는 게 전체 자료가 다 연동이 되니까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 대출 비율도, 어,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 부분은 본인의 투자 성향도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 소유 현황, 규제 지역에 따라서 대출 비율이 상이하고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매매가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뭐 감정평가 금액의 칠십 퍼센트 이렇게 대출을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상가를 임대차 하는 경우에는 임대차 보증금, 최우선 변제금 정도는 공제가 되고 대출이 실행된다. 그런 부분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토지의 대출 비율도 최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대출이 되는데, 토지는 감정가와 매매 금액의 차이가 크게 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감정가를 잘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상가 투자 시에는 건물분 부가가치세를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상가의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환급이 되는 돈이라서 투자 비용에는 포함을 안 시켰어요. 하지만 내가 비용을 지출하고 환급 받을 때까지는 한 달 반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이 비용에 대해서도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가가치세의 경우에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부가가치세 면세 상품입니다. 그리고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주택을 사업자로부터 공급을 받을 때는 부가가치세를 내셔야 돼요. 그리고 토지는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사람이 만들어낸 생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가를 분양이나 매매할 경우에는 대부분 부가가치세를 냈다가 다시 환급받습니다. 내가 낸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일반 과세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 후에 환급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런 내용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가 먼저 임대가 맞춰진 상가를 산다라고 하면 보증금에 천만 원이 먼저 들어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천만 원 보증금을 먼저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중복이 되니까 이 부분을 빼줘야 되겠죠. 그죠? 중복이 되지 않게 적용을 해달라라는 뜻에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비상금이 더 필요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임차를 구할 때 중개 보수가 지출이 돼야 될 수 있고요. 또 공실기간에는 관리비나 이자 정도 지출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